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내 불만. 난 보급품과 화력은 비례한다고. 안나. 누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뭐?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팔아버릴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나한테 불만? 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이 총 팔아버릴까?
어디 건설하고 싶다고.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옳든.
시작. 이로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알아서 하라고. 난 배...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실해?
이러고 그냥 가기에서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이 총.
이러고 그냥
누가 또 나?
그럼 다시 전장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한테 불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뭐 누가 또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나한테 불 나? 확실해?
간헐천을 시도해보게.
누가 또 화나? 이 총, 난 배신,
오늘 딱 걸렸어.
난 나한테 황제 불만 있나? 뒤에 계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제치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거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누가 또 화난 거지?
구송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태울까요?
네.
구송 준비 완료. 우주선 대기 중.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어, 움직여 볼까요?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명령 상태 좋습니다.
저 언제든 좋습니다.
명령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황제님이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오늘
탑승 준비
황제 얌전히 있으라고.
어, 움직여 볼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볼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내 힘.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발을 휘날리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십 함께 해.
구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얌전히 있으라고. 사방의 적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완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나? 난 배.
태울까요? 말씀하세요.
우리가 상급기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승
난 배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피할 수.
광물이 부족합니다.
로봇 떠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아빠가 사랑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부족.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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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누가 호출하셨소?
구조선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귀엽게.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십 얌전히 있으라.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계속 얌전히 있으라. 황제 폐하가
업그레이드 완료.
코랄은 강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계속
광물이 부족합니다.
함께 상태 좋습니다. 명령 대기 중. 황제님 깃발을 휘날리며 계속 하자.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업천지입니다.
얌전히 있으라고. 나도 포기해. 십칠
부르셨소. 연결됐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함께 싸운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뭐라고요? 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구하셨군요. 배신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오, 테라진 갖고 왔어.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출발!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황제 폐하가
선택의 여지. 널 구조하는 왕자와 작별 인사나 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급기관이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황제 폐하 뒤에 계신.
구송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십칠 대 일.
건설 불가능한 최전방에 제군을 보내라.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자, 갑니다. 말씀하세요.
온 백성, 내게
아, 그것이
깃발을 휘날리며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여라.
말씀하시오.
함께 싸운다.
무슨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준비 완료.
쓰라고.
명령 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계속하자. 함 십칠.
아,
깃발 계
구송 준비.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십칠.
아,
함께 싸. 얌전히 있으라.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계속.
말씀하시오.
방어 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연결됐소.
깃발을 휘.
무슨 일? 오셨소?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무슨 일이 있어도 계속하자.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
아, 말씀하시오.
계속하자. 함께.
무슨 일이?
얌전히 있으라고. 십칠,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십칠. 깃발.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십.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깃발을 휘.
말씀하시.
함께 싸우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평화를 위하여. 얌전히 있으라고.
허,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모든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얌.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에, 이제 막 재밌어지려다.
계속하자고.
말
얌전. 깃발을 휘날리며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함께. 예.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유선 대기 중.
방어를 시작해볼까?
계속하자. 깃
말씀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예, 어디 살아? 십. 얌전히 있으라고. 깃발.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말씀하시오 사령. 말씀하시오 사령. 아,
깃발을 휘날.
말씀.
동맹이 공격.
십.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계속 함께 싸우자. 깃발을 얌, 얌전 계속하자고. 언제 깃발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계속하자고. 함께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깃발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깃발
동맹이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수
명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공격
오늘
채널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깃발을 휘날.
내 힘은 끝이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채널 말씀하세요. 대기 중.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오늘 과학에 큰 기여를 하신 겁니다. 이제 아, 떠나실 때 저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